예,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창세기 14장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14장 말씀을 첫 번째 시간에 함께 살펴보면서 많은 것을 깨닫고 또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말씀들을 우리가 아는 데서 멈추지 말고 삶 속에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몇 가지를 좀 생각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아브라함의 변화와 성숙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가면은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는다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은요, 가나안에 들어올 때 이미 나이가 75세였어요. 그러니까 애굽에 갔다가 다시 올라올 때 벌써 70대 후반이었겠죠. 그러니까 나이가 한참 많을 때예요. 더 이상 변하지 않을 줄 알았던 이 아브라함인데 놀라운 것은 애굽에서 다시 올라오면서 아브라함이 놀라운 변화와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아브라함의 이러한 변화와 믿음의 성숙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경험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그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면서 이런 변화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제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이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이냐면은 지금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이냐 이거를 생각하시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이 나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되시는가, 이거를 우리가 잘 생각하셔야 되고 진정한 참된 믿음의 사람들 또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가는 자들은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이라는 것, 이걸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도 나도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가기 원합니다. 교회를 10년 다니고 20년 다니고 내가 교회에서 직분자가 되어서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었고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가고 있는가, 그러한 모습들을 도전하고 또 우리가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속에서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생명을 걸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를 떠나서 소돔과 고모라 지역으로 떠나간 롯을 구원하기 위해서 먼 길을 달려가 생명을 걸고 싸워 구해왔습니다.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헤브론에서부터 단까지, 최남단 쪽에서 최북단까지 가장 먼 거리를 달려간 것이죠. 예.
생명을 걸고 가서 싸웠어요. 이 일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얻은 게 무엇이었습니까? 굳이 얻은 게 있다면 떡과 포도주 그 정도지 않습니까? 물론 그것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된 아브라함이었죠. 하지만 여기서 좀 더 생각해 보기 원하는 것은 아브라함은 조카를 구원하기 위해서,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명을 걸었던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가족과 또 나의 가까운 친구, 이웃들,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최선을 다해 희생하고 있고 생명을 걸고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그냥 늘 보던 사람들이니까 그들이 처한 아픔을 그대로 내버려두고 죄악으로 죽어가는 저 영혼들을 그냥 내버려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우리의 가족들, 또 친지들, 친구들, 이웃의 구원을 위해서 아브라함처럼 생명을 걸고 나의 삶과 내 시간을 희생해 가면서 싸울 수 있는 그러한 간절한 기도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내가 어떠한 조그만 유익을 얻기 위해서 막 치열하게 싸우는데 영혼 구원을 위해서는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싸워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창세기 14장에서는 아까 살펴봤지만 세 번에 걸친 전쟁 이야기가 나왔죠. 그러나 북방 왕들에 의한 그 연합군들에 의한 전쟁의 목적과 아브라함의 전쟁의 목적을 생각해 보면은 그 목적이 너무나 달랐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도 이 세상 속에서 싸우고 있어요. 근데 이 싸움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사람들은 돈 때문에 싸우죠. 먹을 것 때문에 싸워요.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무엇 때문에 싸우고 있습니까? 앞에서 아브라함이 롯을 구원하기 위해서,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웠던 것처럼 우리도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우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정도로 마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또 주셨던 많은 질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몇 가지 질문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1절에서 14장 1절에서 보시면 당시에 라는 표현이 있었는데요. 이 당시는 어느 때를 말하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이 당시는 언제를 말하는 것일까요? 14장 1절은 13장 마지막 단락을 이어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도 이 당시는, 그 당시는 언젠가 하면은 아브라함과 롯이 갈라지고 나서, 헤어지고 나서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떠나고 아브라함은 헤브론 땅에 머무르고 있는 그때에 그 당시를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두 번째, 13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동서남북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죠. 근데 그 약속과 14장에서 아브라함의 싸움과는 어떤 연관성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는데 분명 하나님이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이 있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싸워서 승리해서 어떠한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땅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은 주어지고 있지만 사실 아직까지 땅이 주어지고 있는 이 약속과 관련된 이야기는 오늘 본문에서 나온 것은 아니고 14장은 13장에서 아브라함과 롯이 각각 선택했던 그 선택에 대한 결과가 어떠했는가, 이것을 말해주고 있다. 이 정도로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 땅에 대한 약속은 이후에 다시 언급이 되어집니다. 그때 가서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멜기세덱과 관련된 그 질문이 참 많았는데요. 뭐 앞에서 멜기세덱에 관한 이야기를 좀 했기 때문에 그 질문에 답이 좀 많이 주어졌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런 질문이 몇 분이 있었는데요. 왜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했을까요? 예, 멜기세덱이 하나님의 제사장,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브라함이 지금 나를 위해 싸운 것이 아니라 지금 롯을 구원하기 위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서 싸우고 돌아옵니다. 승리하고 돌아와요. 얼마나 열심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했던 아브라함입니까? 그래서 그러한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격려하는 그러한 의미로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좀 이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네 번째로 도망한 사람이 롯이 잡혀갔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알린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라고 했는데요. 일단은 뭐 소돔 지역에서 도망한 사람이 갈 수 있는 길이 많지가 않아요. 동쪽, 남쪽, 북쪽. 북쪽으로는 지금 롯이 잡혀가는 그 그돌라오멜이 함께 잡혀가고 있고요. 또 동쪽과 남쪽으로도 어떠한 그 도시들이 없습니다. 그럼 남아있는 건 서쪽인데요. 그 서쪽에 있는 곳에 아브라함이 있는 헤브론이라는 도시가 있었고요. 그래서 도망한 사람이 그쪽으로 도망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도망한 사람이 아브라함이 그곳에 있는 것을 알고는 소돔 땅에 있던 히브리인, 아브라함의 친척 조카 롯이 함께 잡혀갔다라는 것도 그곳에서 함께 알릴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도상에서 보시면은 남쪽과 동쪽은 사막 또는 그 광야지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도망을 가도 살 수 있는 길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북쪽 아니면 서쪽으로 가야 되는데 북쪽은 지금 그돌라오멜이 롯을 사로잡아 가고 있는 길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같이 갈 수는 없으니까 이 헤브론 지역 서쪽으로 아브라함이 있는 지역으로 움직이면서 도망을 하다가 아브라함에게 그 이야기를 알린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브라함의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318명은 어떻게 준비된 인원이냐? 앞에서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요. 그 아브라함의 집에서만 길리어진 사람 318명으로 볼 수도 있고요. 또 아브라함과 함께 했던 동맹군들이 있었죠. 예, 아넬의 에스골과 마므레와 아넬과 같은 그러한 동맹군들, 그들이 포함된 인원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뭐 전쟁을 미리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318명이나 준비했다, 이렇게 보는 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아마도 동맹군까지 포함된 인원, 이 정도 인원이 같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